스투시 다시 갔는데 반팔은 없다고 해가지고 다른 것만 restock 됐다고 해서 그냥 안 사고 베이글 먹으러 가고 있어요. 비베이글. 오믈렛이랑 빵은 추천해주신 걸로 먹었고 마차라떼 시켰는데 없다 해서 차이로만 먹었어요. Hi. 진짜 진짜 크다.
Really beautiful.
<laughs> Yeah.
Yes. 근데 이렇게 샘플 우리 보여주면서 다 써도 돼? 이렇게 하나.
그러니까요. <laughs> 이렇게 그냥 이걸 가져다가 쓸 줄 몰랐어요. 네, 한국이니까.
Hello. We are. 이거 난 저 이게 액센트 너무 섹시해.
네, 맞아. 그 딱 포스. 베이글 집에서 한국인 언니를 만났는데 그래서 같이 러쉬 구경하고 스콘 집에서 언니가 스콘 사줘가지고 같이 먹고 수다 떨고. 오늘 룩이 마음에 드는데 하나도 못 찍었어요. JD 스포츠에 유니폼이 있다고 해서 있는지 보려고 다시 가고 있어요. 있었으면 좋겠다. 근데 마킹은 안 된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JD 스포츠 직원분한테 물어봤는데 없다 해서 여기 릴리화이트 가보라고 해서 피카델리에 있는 여기를 와봤어요. 애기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. 타워브릿지 가려고 왔다가 어떻게 걸어가는지 모르겠지만 그 선글라스 뭐야?
찍고 있어.
아, 그래 날씨 좋을 때 와서.
동남아 온 것 같아.
화장실 손 닦고 와.
유튜브에 나오는 거야?
<laughs> 어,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. 맛있겠다. 근데 잘려서 나오니까 진짜 좋다. Thank you.
학교를 몇 년도에 다녔어? 아니, 몇 년도에 다닌 거야?
20년에 1년 다니고 미대 갔다 오고.
아, 진짜? 내가 학교에 없을 때.
나 21학번을 잘 몰라. 몇 명 몰라.
나도 잘 몰라. 나밖에 모르잖아. 어. 어. Thank you. 귀엽다. 귀여워. 사진 찍어줘. 짠. 이럴 줄 알고 내가 휴지랑 안 버렸지. 흘렸어? 응. 항상 맥주 첫입 흘리는 것 같아.
순간적으로 나올 뻔했네. 재밌겠다, 들고 다니면.
근데 약간 관심을 많이 받아.
근데 이 정도면 그냥 무난.
근데 약간 이거 뭐냐고 많이 물어보고. 아, 이게 쳐다봐. 너무 예쁘다. 우와. 우리도 추자. 아, 모자이크하기 힘들다고요.
지금 안 열리면 근데.
이게 왜?